자, 일 번 문제, 아, 칠 번 문제. 자, 함수 에프엑스가 x 플러스 이로 나와 있고 gx라는 함수가 x의 제곱이라고 나와 있을 때 에프엑스와 gx, 그치? 에프엑스와 gm, gx와 또 두 번째는 gx분의 에프엑스, 이 두 함수의 연속 구간을 각각 조사하래. 자, 이 같은 경우 한번 고, 곱해보자. 한번 x 더하기 이 x의 제곱이니까 x의 세제곱 더하기 이엑스의 제곱이 되지, 그치? 이거는 지금 뭐야? 다항함수잖아. 아주 대표적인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? 연속이야. 전 구간에 대해서 연속이야. 끊어지질 않아, 그치? 함수를 그리면 어떻게 그리면 되냐면 삼 차 함수 아직 안 배웠는데, 자, 마이너스 이를 지나가고, 그치? 또 어딜 지나가? 영을 지나가잖아. 근데 마이, 삼 차 함수 같은 경우 최고차항이 양수, 최고차항 앞에 계속 양수일 땐 끝이 올라가. 근데 지금 마이너스 일을 지나가면서 올라가면서 플러스, 그러니까 x가 영에서 튕겨서 이렇게 올라가는 함수야 지금. 그래서 이 함수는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지금 전 구간, 실수 전 구간에 대해서 연속이다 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고, 자, 두 번째 함수 같은 경우는 얘는 x의 제곱이고 분자는 x 플러스 이잖아 지금. 이 함수 자체는 뭐냐면은 그리는 거보다도 지금 x가 영일 때가 문제야, 그치? 분모가 영 되면 어떻게 돼? 영, 이가 되잖아, 그치? 영과 이가 되지, 그치? 그럼 이 구간 내에서는 뭐가 되는 거야? 정의가 안 된다고, 그치? 그러니까 양의 무한대 또는 음의 무한대, 이 지금 보면 미리 알고 있으니까는 지금 양의 무한대야 지금. 지금 나는 아, 뒤거까지 내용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건 양의 무한대로 지금 발산한다는 걸 알 수 있어. 그래서 지금 연속인 구간을 쓰면은 x가 영에서는 지금 뭐다? 어? 불연속이야 지금. 정의가 안 되니까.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면 x가 영을 제외한 모든 실수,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, 그치?